틀려도 괜찮아. 틀린다고. 씨발 내내 떠들었는데 그것도 몰라? 이런 반응 절대 안 나옵니다. 용호 선생님은. 선생님의 철학. 많이 틀려봐야 자기가 어떤 걸 잘못 알고 있는지를 알 수 있어서 고칠 수 있다. 그런 사람이 공부 잘한다. 뭐 예를 간단하게 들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20년 동안 떠들었을 거 아니야? 예전에 그 제 제자 가운데 경기도 수석해갖고 합격한 제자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딱 한 명 고등학교 발령받았어요. 예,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중학교 발령받았어요. 경기도가 지금까지 100몇 명 뽑은 시절은 아닌데 이 친구가 재수를 했어요. 그것도 재수를 왜 했냐? 그 전년도에 옛날에 시험지에다 답을 써서 제출했던 시절이 있습니다. OMR 카드가 아니라. 근데 한 페이지를 연필로 써갖고 제출하는 바람에 그 페이지가 다 빵점 출연한 다음에 안 해도 되는 재수를 했던 친구가 있는데 너무 밝고 인물도 좋아요. 무슨 꼭 탤런트 같이 생겼어요. 근데 제가 이 얘기 뭐 하고 틀려도 좋으니까 막 떠들어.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한 질문자가 100번 하면 100번 다 답하는데 90번은 틀려. 그래갖고 그게 그 강의실에 아주 재밌는 분위기야. 저분이 또 어떤 틀린 답을 할까? 골 때리는 답도 하고. 근데 그게 점점 줄어들어. 그러더니 경기도 합격했지. 그것도 1등. 그래서 부천으로 발령받았어요. 근데 고향이 김해라서 그 경상도에 붙은 사람이랑 서로 이렇게 이게 원거리끼리 서로 이렇게 트랜스퍼 할 수 있거든요. 맞교대. 그래갖고 자기 고향으로 간다고 해서 지금 김해에서 예, 교사하는 친구가 있어요. 존나 떠들어. 너무 밝고. 근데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틀리니까 창피하지도 않아. 근데 나도 저 녀석이 이번에 어떤 틀린 답을 할까? 뭐 이러면서 막 질문하고 그래요. 근데 그게 여러분 모르는 게 잘못입니까? 모르는 건 잘못도 아니고 죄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모르는 것뿐이에요. 제일 부끄러운 건 뭐냐? 모르는데 아는 척 하려는 거. 아는 척 하는 거. 또 모르는데 알려고 하지 않는 거. 이건 잘못이잖아요. 수험생 입장에선. 근데 그게 보여. 여러분들 중에 질문하면 누가 얘기할 때 립싱크. 아유 이기. 그러지 마요. 여러분. 막 틀려. 우리 수업 시간은 선생님과 함께 많이 틀려보는 거예요. 특히 이렇게 이해가 요구되는 자연과학적은 많이 틀려봐야 돼. 그래야 내가 나는 아까 윗방향으로 생각했는데 아랫방향 왜 그러지? 내가 뭔가 이렇게 정반대로 생각하는 뭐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 나온 거잖아. 그러면 그걸 생각할 거 아니야. 근데 남들 그냥 다 하는데 그냥 이렇게 묻어가. 아는 척 하면서. 그러면 실제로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하면서 그냥 묻어가는 거야. 그게 부끄러운 거야. 지금 모르는 거를 드러내는 사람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인 거야. 공부하는 자는 자기의 부족함을 드러내야 돼. 그래야 누구한테고 아유 선생님 이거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아까 선생님 질문할 때마다 답 잘 하시던데 저 이거 좀 가르쳐 주십시오. 그럴 때 그런 질문을 받은 선생님이 씹새끼 왜 나한테 물어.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예, 선생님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는데 이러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. 그게 학습 공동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분이 또 아는 게 있으면 가르쳐주고.
그게 아름다운 공부의 모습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 틀려도 좋아. 일일이 누가 지금 마스크 써갖고 누가 틀린지도 몰라. 그러니까 막 대답해. 알았지? 자, 이 의미가.